Hello.

মানা <coughs> সর <coughs> জন্য হাতে তোমার গঙ্গার দলে

नवा विष्णु <shRad corner>

에샤 사천나나, 그스코 빌라바트란드리, 사앙아요, 사아바론아요, 사속티카요, 사파르스다요, 사누보 데보 데비, 사루파요, 실라모 크리슈나요, 보우샤, 오이무딘, 에샤 사천나나, 그스코 빌라바트란드리, 사누보 데보 데비.

하와 오임 예수 사전나 무스포 일로 못 떠앉으리 나요 사모로나요 소속 뛰다요 서박서다요 서르보 보데비 서루 파요 신하모 크리스나요 봉사 오임님 예수